안녕하세요. 히즈쇼 조경진 전도사입니다. 뿌우뿌우 성경기차 1호 사랑역 4주 공과를 소개합니다. 4주 제목은 아름다운 향기가 가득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성경 본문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4주에는 향유를 드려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한 마리아의 이야기를 함께 배웁니다. 중심 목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예수님께 사랑의 마음을 담아 가장 귀한 것을 드린 마리아처럼 우리도 가장 소중한 마음을 드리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공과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두 번째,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아 예수님께 가장 소중한 마음을 드립니다. 세 번째, 하나님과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사주 공과를 통해 사랑이 담긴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공과 진행 시작합니다. 공과는 총 4단계로 진행됩니다. 1단계 출발 기도예요. 기도로 공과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수님께 귀한 향유옥합을 드려서 사랑을 표현한 마리아를 만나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소중한 마음을 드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단계 잠깐 멈춰서서 이야기를 들어요. 티처북 속 이미지를 보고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마리아는 귀한 향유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발에 부었어요. 유다는 비싼 향유옥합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게 더 낫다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향유옥합에 담긴 마리아의 귀한 사랑을 아셨어요. 그리고 기쁘게 받으셨답니다. 우리 이제 예수님께 사랑을 드린 마리아를 만나러 본격적으로 떠나볼게요. 3단계 싱싱 신나게 활동해요. 공과 교재를 통해 쉽고 재미있게 말씀을 배웁니다. 사주공과는 향유 만들기입니다. 사주공과의 준비물은 사주공과 도안, 사주 스티커, 종이컵 2개, 테이프, 그리고 소중한 마음을 전할 재료들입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사탕이나 초콜릿, 그리고 사랑의 속성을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색의 스팽글이나 폼포미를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주 만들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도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 1 옥합 도안이 있습니다. 옥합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 보석이 있는 이 부분이 옥합의 윗부분 도안이고요. 빨간색 부분이 옥합의 밑부분 도안입니다. 그리고 이 도안의 뒷면을 보시면 아이들이 자유롭게 색칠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의 연령에 맞게 색칠해서 향유를 꾸며주시거나 아니면 스티커를 붙여서 옥합을 꾸밀 수 있도록 선택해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안을 보시면 그림이 옥합 손잡이 도안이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옥합 안에 넣을 사랑을 표현할 사랑의 카드와 또 사랑의 쿠폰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옥합을 꾸미는 데 사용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 1 옥합 도안에서 보라색 보석이 그려진 도안에 그림이 옥합 손잡이를 각각 끼운 뒤에 이 종이컵에 붙여주세요. 가장 먼저 손잡이를 끼워주셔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라색 보석이 그려진 도안을 뜯어보겠습니다. 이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양옆에 칼선이 나 있습니다. 이 부분에 손잡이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옥합 손잡이 두 개인데요. 이 손잡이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이 옥합 도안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잡이를 끼우셨다면 종이컵에 도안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더 단단하게 고정되도록 양면 테이프나 테이프를 사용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러면 이 두 도안을 종이컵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옥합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연령이 어려서 아직 옥합을 만들지 못하는 친구들은 여기까지만 교사 선생님들께서 도와주시고 스티커를 붙이거나 쿠폰을 넣는 활동을 함께 진행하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종이컵 안에 소중한 마음을 표현할 재료들과 그림 3 사랑의 카드 그리고 그림 4 사랑의 쿠폰에 이름을 적어서 넣고 테이프와 1호 4주 옥합 연결 밴드 이 스티커로 종이컵을 고정시켜줍니다. 자, 이제 옥합이 완성되었으니 귀한 향유를 담아야겠죠? 향유는 마리아의 사랑이 담긴 귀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그리고 사람들에게 가장 귀한 마음을 표현할 소중한 것들을 함께 넣어줄 것입니다. 먼저 그림 3, 사랑의 카드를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사랑의 카드는 사랑이 담긴 귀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사랑해요가 적혀진 사랑의 쿠폰을 이렇게 옥합 안에 아이들이 쏙 넣어서 아이들의 사랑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랑의 쿠폰을 아이들이 함께 뜯어서 넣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사랑의 쿠폰은 우리 아이들이 사랑을 표현하는 데에 사용됩니다. 쿠폰을 보시면 심부름 쿠폰, 안마 쿠폰, 그리고 뽀뽀 쿠폰, 사이좋게 놀기 쿠폰입니다. 이렇게 부모님이나 주변 친구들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데에 사용되는데요. 이 쿠폰에 보시면 이름을 적는 칸이 있어요. 이 이름을 적는 칸에 이름을 적어서 쿠폰에 쏙 담도록 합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 도안들 외에도 아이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초콜릿이나 이런 사탕들을 쏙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사랑의 속성을 나타낼 수 있는 재료들을 넣어주시면 좋겠는데요. 예를 들어 반짝반짝 빛나는 스팽글이나 반짝이를 이 안에 넣어주면서 친구들, 사랑은 반짝반짝 빛처럼 숨길 수 없는 마음이에요. 이렇게 설명해 주셔도 좋고, 여러 가지 색색깔의 폼폼이를 넣으면서 사랑은 이렇게 알록달록 다양한 색깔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설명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담긴 소중한 사랑을 넣었다면 이제 옥합을 닫아주어야겠죠? 옥합을 이렇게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테이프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테이프로 먼저 종이컵의 뒷부분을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옥합 연결 밴드, 이 스티커를 떼어서 여기에 마무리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옥합을 고정시켜 주셔서 안에 내용물이 나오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옥합이 모두 완성되었다면 우리 친구들이 스티커를 통해서 옥합을 꾸며서 완성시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이들이 자유롭게 하트 모양, 별 모양 등의 스티커를 붙여서 이렇게 옥합을 꾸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옥합을 완성했다면 마리아처럼 귀한 사랑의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기로 함께 결단하며 마무리해주세요. 또한 이 완성된 향유 옥합을 통해서 가정에서 사랑을 표현하도록 지도해 주시면 좋습니다. 가정으로 가져가도록 지도해 주셔서 이렇게 스티커를 떼고 만들기 안에 담긴 재료를 부모님께 이렇게 부어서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하게 함으로써 우리 아이들이 사랑을 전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배울 수 있도록 귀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4주 공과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4단계 도착 기도해요. 기도로 공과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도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상으로 1호 4주 공과 교육을 마치겠습니다.